안녕하세요. 용팔이TV 용팔입니다. 오늘 제가 키그리 그룹의 cut 65 air라는 좀 제품을 가져와 봤습니다. 이게 참 재밌는 좀 그런 장비더라고요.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물건을 수입을 해서 이제 판매하기 전까지 최소한 6개월 정도 이제 디버깅을 하는 그런 좀 시간을 가져요. 엔지니어들이 그 기술적인 부분에서 좀 디버깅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국내에 어떻게 보면 악조건인 그런 현장들에 이제 필드 테스트를 보내죠. 저희가 지금 제가 준비한 게 한 6개월 이상 시험을 마무리하고 출시가 되어서, 출시가 되자마자 저희가 뭐 수입한 물량이 지금 거의 뭐 전량 다 지금 판매가 되고 이제 몇 대 안 남았는데, 그걸 좀 이제 홍보도 할 겸 해서 좀 장비를 들고 와 봤고요. 일단 요거는 지금 저는 개인적으로 장비 하나에 좀 그 장비를 많이 쓸 수 있게끔 그 하나의 용접에 대해서 많은 기능이 있는 그런 거는 좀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데, 한 가지 장비 안에 두 가지, 세 가지 다른 그 용접기가 복합되어 있는 약간 좀 그런 거는 개인적으로 저는 별로 안 좋아했었거든요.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그래서 저도 요거를 좀 저희가 출시하기 전에 굉장히 저도 좀 많이 고민을 했었는데, 일단 타사들이 그리고 실제 저희 본사에서 출시하고 있는 다른 제품들에서도 그렇고 한 가지 장비 안에 여러 가지의 장비들을 복합을 해서 넣다 보니까 요즘 뭐 3in1, 4in1 해갖고서 뭐 하나 장비로 뭐 4가지 용접을 하고 3가지 용접을 하고 그런 장비들이 많이 나와요. 그래서 저희도 이제 시대를 따라가야 되다 보니까 이런 장비를 좀 준비를 하게 돼 봤는데요. 일단은 많이 제가 봤어요. 두 마리, 세 마리의 토끼를 잡으려다가 정말 이도저도 아닌 그런 장비들이 시중에 너무 많다 보니까 저희도 요거를 좀 출시할 때까지 시간이 많이 걸렸는데, 일단 확신할 수 있는 거는 두 마리 다를 저희도 잡지 못했어요. 솔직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대신 80% 이상, 뭐 80% 이상, 90% 이상은 두 가지 기능을 어느 정도는 제가 많이 커버를 했다라고 일단 생각을 해서 저희가 당당하게 이제 출시를 했고요. 일단 요 장비 같은 경우는 프라즈마랑 프라즈마 절단, 에어 절단이랑 그리고 아크, 그러니까 두 개가 이제 같이 사용할 수 있는 장비이고, 또 컴프레셔가 안에 내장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무거운 컴프레셔를 들고 다니지 않고서도 사용하실 수도 있고, 또 이제 외부에서 컴프레셔를 꽂아 가지고 내부 컴프레셔를 사용하지 않고 외부 컴프레셔를 사용해 갖고 그냥 뭐 일반적인 다른 프라즈마 절단기 사용하시는 것처럼 또 사용률도 높게 이렇게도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장비입니다. 가장 많이 쓰시는 업체들이 이제 뭐 인테리어 집이랑 간판집 같은 경우, 이제 사인집 그런 데 같은 경우 좀 많이 사용을 하시고 계시고요. 일단은 뭐 현장 들어갔을 때 아크 용접기 들고 가야 되고, 또 프라즈마 절단기 갖고 가야 되고, 또 컴프레셔까지 들고 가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일단 뭐 장비가 굉장히 많이 필요했었는데, 일단 하나로 뭐 컴프레셔도 필요가 없고 내장이 되어 있고 또 아크 용접도 잘 되다 보니까 일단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또 이제 한 가지는 저희 이제 사용량을 키우려다 보니까 컴프레셔가 좀 많이 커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좀 무게는 조금 나가긴 하는데 일단 그만큼 뭐 절단력이라든지 그런 건 좀 제가 좀 보장을 하고요. 그리고 아크도 마찬가지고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한 장비로 두 가지를 제가 싫어했던 것 중에 하나가 절단이면 절단, 아크면 아크, 다 그 두 개가 완벽하게 다른 기계로 하는 것처럼 잘 되면 최고지만, 얘 같은 경우도 제가 아크로도 지금 뭐 6T, 9T, 뭐 back bead도 내보고 뭐 다 해봤는데 성능이 괜찮더라고요. 제가 그걸 좀 만들 때가 저희가 6개월의 시간이 좀 걸리긴 했는데, 일단 제가 한번 절단도 한번 해보고 그리고 뭐 용접도 한번 해보면서 한번 이 기계를 한번 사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지금 2.3T인가 그럴 거예요. 이걸 한번 좀 절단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 전혀 뭐 무리가 안 가고, 그리고 요거는 이제 바로 서스 4T짜리입니다. 뭐 전혀 문제 없이 잘 잘리고요. 그리고 요거는 저희가 그 예전 영상에 촬영했었던 철 9T짜리인데 이것도 한번 잘라 보도록 할게요. 9T짜리도 뭐 원활하게 절단이 잘 되었고요. 이 상태에서 요것만 버튼을 위로 바꿔주면은 이런 식으로 컴프레셔가 돌질 않고 작동을 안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뒤에서 니플만 빼서 우리 외장형 컴프레셔에 연결만 시켜주시면은 바로 이런 식으로 외장형 컴프레셔로 절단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그래서 뭐 이제 외장으로 하면은 맥시멈 그 절단 T수가 아무래도 내장형보다 에어 압이 조금 더 세기 때문에 한 1T에서 한 2T 정도는 더 두껍게 잘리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뭐 절단면도 그렇게 뭐 나쁘지 않고요. 깨끗하게 잘 잘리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쓰고 나서 그 현장 분들 보니까 가장 좋아하시는 게 약간 요런 작업인 거죠. 우리가 현장에서 용접을 할 때 플라즈마로 뭐 이런 식으로 절단을 한 다음에 저는 이제 쪼가리를 가지고서 절단을 했지만 아까 뭐 절단된 걸 가지고서 다시 또 용접을 하고 또 용접을 한 후에 절단을 해서 그걸 또 붙이고 요런 거 할 때마다 장비를 두 개를 켜서 또 연결해서 전기를 두 개 꽂고 요런 불편함보다 그냥 요거 앞에서 그냥 홀더만, 아크 홀더만 그냥 뭐 극성만 바꿔줘서 이렇게 그냥 어스 물리고 그냥 아크 홀더에 용접봉 물려서 바로 용접을 할 수 있게끔. 요거 같은 경우 요거 위에 거 버튼 요거 하나만 아래 내려주시면은 플라즈마에서 아크로 변환이 됩니다. 그래서 저것만 버튼만 내려주면은 바로 그냥 아크 용접봉을 꽂고 용접을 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절단한 거를 다시 뭐 붙인다. 그래서 그럴 경우도 바로바로 그냥 용접도 하고 절단도 하고 두 가지를 뭐 한 가지 기계로서 좀 빠르게 할 수 있고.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얘도 뭐 용접성이 좀 되게 뭐 나쁘거나 그렇진 않더라고요. 저희가 그걸 잡으려고 되게 노력을 많이 했는데 뭐 용접성도 뭐 어느 정도는 그냥 저희 뭐 일반 아크 전용기로 나온 마이크론 200A 그런 거에 비해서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성능은 조금은 떨어져요. 그래도 뭐 제가 용접봉도 막 20개, 30개 쉬지 않고 녹여서 뭐 테스트 해봤고 절단도 뭐 30분 넘게 쉬지 않고 절단도 해봤는데 둘 다 한 80%, 두 가지 기능 다 80% 정도는 뭐 제 맘에는 들더라고요.
그래서 단순해요. 되게 기계도 많이 버튼 있는 것도 아니고, 이제 얘를 깜빡깜빡거리는 걸 위로 올리면은 이제 컷, 프라즈마 절단기 사용하시는 거고, 밑으로 눌리면은 아크 사용. 그리고 얘도 밑으로 내리면은 파란불일 때는 컴프레서 내장형 사용, 위에는 외장형 사용. 아주 간단하죠? 얘는 단순하게 전류 조절. 그럼 지금까지 keygree cut 65 air 제품에 대해서 제가 오늘은 좀 홍보 아닌 홍보를 좀 해봤어요. 일단 제 마음에 들고 제가 좀 관심도 갖고, 절단할 때도 되게 좀 부드럽고 되게 그 절단의 그 특성도 좀 좋은 것 같고요. 아크 용접도 원활하게 되고 있고요. 저희도 시대의 흐름을 거스를 수는 없으니까 종종 이런 식으로 복합적인 그런 기능들을 가진 장비들을 좀 가져와 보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